자, 드디어 오늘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가운데서 누가 죽습니까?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그것도 누구와 함께? 그 세 아들과 더불어서 처참하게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 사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참 씁쓸한 그러한 이야기이지만 우리에게 상대적으로 많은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목적으로 사울의 일생을 다루신 거예요. 그가 처음 부름 받았을 때 어떻게 선택을 입었고 어떻게 세움을 입었고, 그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였고 하나님의 세움을 입어서 나라와 민족을 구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사울과 그 아들들의 시체를 거둔 사람들이 누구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사울이 멀쩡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제일 처음 발발한 큰 전쟁이 바로 암몬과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과의 그러한 전쟁이에요. 암몬 족속이 쳐들어왔을 때 제일 먼저 맞닥뜨리고 피해를 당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야베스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와서 막 엉엉 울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라고 했을 때 사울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어서 군대를 소집하죠. 그때 33만 명이 모이게 되고요. 그들을 끌고 가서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겁니다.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그때 그 사울의 그 공로로 자기들이 구원받은 그 은혜를 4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간직했다가 그 야밤에 블레셋 땅까지 쳐들어가서 그 시체를 다 거두어서 장사를 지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사울이 한때 하나님과 바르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이렇게 쓰임받았던 사람이다. 자, 우리가 이제 뭐 계속 아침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마는요, 사울이 꼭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을까? 여러분, 여전히 씁쓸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특히 오늘 이 본문의 가장 안타까운 죽음은 누구의 죽음일까요? 사울 자신의 죽음보다도 그 자리에 함께 죽은 세 아들, 그 중에서도 장자였던 하나님의 사람, 그렇게 선하고 아름다웠던 이 요나단의 죽음이야말로 너무너무 안타깝고 진짜 가슴 아픈 죽음이 아닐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적어도 그 아들들까지 이렇게 죽을 이유가 없었고, 여러분 이날에 죽은 이스라엘 병사들은 또 얼마나 많겠습니까? 나라 전체에 큰 고통과 아픔을 주고 자기 세 아들을, 그것도 아무 죄도 없는 요나단까지 죽여가면서까지 이렇게 비참한 최후와 말로는 맞이하지 않았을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때로부터 1년 4개월 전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사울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줬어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째 다윗이 그를 살려주었을 때, 여러분 그 정도면 다윗의 마음을 충분히 확인한 거예요? 확인하지 않은 거예요? 네, 확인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만약 사울이 거기서 마음을 돌이켰더라면, 그렇죠? 거기서 마음을 돌이키고 만약에 다윗과 풀고 다윗을 복원시켰더라면, 그래서 다윗이 사울 진영에 있었더라면 이 전쟁에 이렇게 패배할 이유도 없고 본인도 이렇게 끔찍한 최후나 죄 없는 그 아들들이 이렇게 죽지 않을 수도 있었대요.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사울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한번 땄습니다. 끝까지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사울에게 얼마큼 더 기회를 줍니까? 그가 다윗에게 행한 그 무자비한 죄악을 보라 이 말이에요. 그는 다윗을 죽였어도 뭐예요? 12번이 아니라 수십 번, 수백 번을 죽이고도 남았다. 그 무죄한 제사장들을 죽인 그런 죄가 있음에도 어쩌면 사울이 지금 범한 죄를 따지자면 이 사람은 지금 죽어도 수십 번 죽었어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뭐예요? 그에게 끊임없이 깨닫고 돌아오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줬다. 그리고 본인뿐만 아니라 이 아들들까지 이렇게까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이유가 없는데 그걸 돌이키지 못하니까. 한번 들었습니다. 잘못했어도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다. 믿습니까? 예, 여러분, 우리가 사울 같지는 않겠죠. 그런데 우리도요, 순간순간 넘어지고 잘못한다 이 말이에요. 누구라도 잘못 판단할 수 있고요, 누구라도 실수할 수 있고요, 누구라도 죄를 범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 끔찍한 죄에 안 빠진 사람입니까? 이제 사무엘 하의 이야기는 말 그대로 다윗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의 파란만장한 생애뿐만이 아니라 이분이 하나님 앞에 멋지게 위대하게 쓰임받는 승리의 이야기도 나오지만 그도 쓰러지고 넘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다윗의 마지막과 사울의 마지막은 달랐다는 거예요. 우리가 도덕적 윤리적 개념으로만 본다면 다윗도 작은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회개하고 돌이킨 사람이에요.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죄의 경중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깨닫고 돌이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오늘 사울이 죽어갈 때 있잖아요. 이 사람이 처음에 화살을 맞았어요. 그리고 중상을 입었다고 3절 하반절에 기록합니다. 자기가 살지 못한다는 걸 알고 이 죽으면서도 하는 짓을 참 보세요. 나는 이 장면이 대단히 이색적이었어요. 자, 화살을 맞아가지고 자기가 중상을 입었어요. 살 수 없다는 걸 알고 이 사람이 옆에 무기 든 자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4절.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4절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왜? 할례 받지 않는 이방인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모욕할까 뭐하노라? 두려워하노라. 여러분, 사울이 지금 죽어가면서도 뭘 두려워하고 있어요? 뭘 두려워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뭘 두려워하고 있어요? 자기 체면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이 자아가 얼마나 강하고 무서우냐 이거예요. 야, 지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아마 이미 자기 아들들은 이미 죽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지금 자기가 죽어가는 그 생명보다도 더 크게 생각한 게 뭐예요? 빨리 여기 무기 든 사람이 자기 죽이지 않으면은 자기 지금 대항해서 싸울 수가 없고 막 이방인들이 달라들어서 자기에게 무슨 짓을 할지를 모르잖아요. 그게 더 두려운 거예요. 이방인들이 자기를 능욕할까, 이게 두려운 거예요. 왕의 체면이 두려운 거예요. 제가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제 속입니다. 아이고, 그렇게 체면 자존심 생각하는 양반이 이렇게 살아요? 자기가 지금까지 한 그 짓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체면이냐 이 말이에요. 그렇게 체면 생각하고 자존심 생각하는 양반이 이런 식으로 삶을 살아갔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그 할례 받지 않는 이방인들이 자기를 능욕할 것을 두려워하느냐 이 말이에요. 사람이 여러분 어리석고 미련한 거예요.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다고 하는 이 비밀, 제가 여러분에게 한 주간 숙제 드렸죠.
우리 안에 이 자기 중심적인 이 자아가 얼마나 크고 강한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응? 이 죽으면서도 도대체 그놈의 체면, 그놈의 자존심이 뭐길래 도대체 그걸 생각하느냐 이 말이에요. 이 자아를, 자기 중심적인 그 생각과 그 욕심을 사울은 죽을 때까지 내려놓지 못한 거예요. 이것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뭐하지 못하게 한 거예요? 돌이키지 못하게 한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자기 칼에 죽습니다. 자기가 자기 목숨을 끊어버려요. 그러면 이게 명예롭게 죽은 겁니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우리가 죽음의 순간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제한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죽음의 통제까지, 죽음의 순간까지도요. 다 그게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노후를 준비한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건강도 생명도 지키는 거예요. 믿습니까? 예. 하나님이 우리 건강, 우리의 노후의 시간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왜 모르느냐 이 말이에요. 그게 내 맘대로 되는 줄 아세요? 어리석은 부자가 죽어가면서 보세요. 내가 여러 해 쓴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이제 내 영혼아 평안히 먹고 마시고 쉬자. 자기 계획대로 됩니까? 그 밤에 하나님이 그 영혼을 걷어가 버렸다. 손 하나도 못 대게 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누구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천국을 받고 누리는 거, 그거 하나님 주셔야 되는 겁니다. 믿습니까? 내가 쟁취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자기 칼에 자기가 죽었으니까 죽는 그 자체는 자기 뜻대로 했을지 모르지만 이 사람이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자, 8절 사울의 머리를 뱄다. 그의 갑옷을 벗겼다. 그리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사방에 그 사람의 시체를 보냈다. 그리고 그의 갑옷은 아스다롯 적의 우상의 신전에 두고 그의 시체는 벳산 성벽에 못 박아버렸다.
뭐 어떻게 여러분 이 죽음을 이거보다 더 참담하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꼭 이렇게까지 죽어야만 했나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울에게 무엇을 주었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끊임없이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사울왕의 이 비참한 죽음은 그 자식들과 이 나라에만 고통이 아닙니다. 불명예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도 불명예스러울까요? 우리 하나님께도 영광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끊임없이 이 사울왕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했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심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사울의 영혼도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이 민족 가운데 하나님이 이미 세우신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해서라도 사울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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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키기를 얼마나 원했을까요? 이렇게까지는 죽지 않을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런다고요? 이 자기중심적인 이 자아, 이 자기중심적인 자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이 새벽에 이 사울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잔잔한 감동과 여러 가지 메시지 교훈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끊임없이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 돌이키는 것이 은혜라는 것을 알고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 뜻들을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잘 분별하고 주님의 뜻대로 생각대로 분별하고 결단하고 돌이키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